북한에 전기가 없다는 얘기예요. 모든 면에서 이 전기라는 게 현대 시대에서는 기본의 기본 인프라예요. <laughs> 기본의 기본이 없는 나라가 여기서 뭘 만든다는 거예요. 정말 패닉인데요. 그건 전 세계 패닉이에요. 핵무기보다도 사실은 더 무서운 게 무기라고 지금 한국이 가지고 있습니다.
북한의 무기 실체, 과장인가요? 현실인가요?
음, 북한의 무기 얘기하니까 군사에 대한 얘기 하기 전에 제가 총괄적인 것 먼저 좀 얘기할게요. 북한은 자랑할 게 군사밖에 없어요. 옛날에는 있잖아요. 천구백구십 년 이전에는 군사력에 대해서 이렇게 얘기를 안 했어요. 모든 거는 어, 이렇게 좀 감, 보일 듯 말 듯, 보일 듯 말 듯 하는 것이 이렇게 또 확대해서 힘이 세 보인다고요. 좀 비굴한 얘기지만 여자들도 너무 홀딱 벗으면 <laughs> 그래요. 살짝 좀 보일 듯 말 듯, 보일 듯 말 듯 해야 더, 더 매력 있잖아요. 비슷한 거예요. 그래서 천구백팔십 년까지는 그렇게 뭐 미사일이 어떻고 뭐 안 보여줬어요. 세계 여론 유포가라고 있어요. 군당마다요. 군의 당에서 여론 유포, 그러니까 말을 살살 퍼뜨리는 거예요. 왜냐하면 폐쇄돼 가지고 전 세계 뉴스라는 걸 다 막아놨기 때문에 사람이기 때문에 궁금하잖아요. 그러니까 그러나 그걸 대신 역이용해 가지고 말 이렇게 슬슬 퍼뜨리는 거예요. 천구백칠십 년대 말 하나만 얘기할게요. 수령님께 김일성이 있을 때인데요. 아프리카 대통령이 왔는데 선물 하나 줬대요. 뭐냐면 권총. 그러니까 아주 실망했다는 거예요. 아프리카 대통령이. 아니 없어서 이 권총이 있다고 하나 줬냐. 그래서 수령님이 그랬다는 게, 그러면 좀 나가자고. 바깥에 나가지고 바위돌, 큰 권총을 한 방 쏘니까 바위돌이 가루돼 날아났다는 거예요. 그, 그 총, 총알이 핵이 들어가 있다고. <laughs> 근데 우리는 과학자이기 때문에 <laughs> 그 거짓말을 걸 북한 사람도 알았다고요. 인텔이들이 좀 무서운 거예요. 왜냐하면 핵, 핵이라는 게 핵 반응이 있으려면 <laughs> 권총 안에 내려면 전 세계에서 그 아무리 기술이어도 그거 낸 사람이 없다고요. 그러니까 그렇지만 모르는 대부분 사람은 우리나라가 야, 권총 한 방에 저렇게 날아가느냐고 이런 식으로 이렇게 감추면서 위력을 보여줬는데 구십 년대 들어오면서는 지상나원이고 뭐 군사고 뭐고 굶어 죽고 있거든요. 인민군이 굶어 죽고 있고 무기가 다 멎어서 있고. <laughs> 그러니까 이제는 자랑할 게 없으니까 무기로 얘기하는 거예요. 여러분, 또 명분은 좋아요. 우리가 배시대기 고파도 말이요, 이 무기를 왜 만들어야 되냐고. 아, 미제국자들과 남성계라다 우리를 침략하면은 식민지 노예가 되느니 우리가 좀 배때기 고파도 말이야, 아, 이 무기를 만들어야 된다고. 아, 근데 지금까지 그래 선전했는데 그 무기가 얼마나 좋은 거길래 이렇게 배고픈 게 있습니까? 그러니까 보라고 하면서 미사일 올리고 핵무기 만들고 지금 계속 열병식이에요. 그러니까 김정은이가 쭉 하면은 뭐 무기 하나 배 하나 만드는데 가가지고 진수지 가가지고 또 배도 또 자빠지고 말해. 그렇잖아요. 군함 하나 자빠지고. 아니, 전 세계 대통령이 배 묻는 데 나가서 이렇게 지켜보는 게 어디 있어요.
왜? 보여주려니까. 그래서 무기에 대한 얘기하기 앞서 북한이 보여주려고 하니까 이 자랑이라는 건 무기밖에 없다는 걸 얘기하면서, <laughs> 근데 그 무기가 얼마나 조작을 하는가 하는 건 가짜인가 하는 걸 다음 질문을 좀 설명드릴게요.
북한이 보유한 재래식 무기 수준을 객관적으로 보면 어느 정도인가요?
북한의 무기 수준에 대해서 이게 많은 유튜브 전문가들이 나와요. 그래도 핵을 만들지 않았냐. 어, 미사일 올라가지 않냐. 우와, 무인기도 뭐 미국 흉내 다 내요. 탱크도 아브라함 음, 탱크처럼 또 지금 또, 또 만드는 걸 또 전시해놔요. 근데 다 하는 것 같아요. 다 한다는데요. 뭐 순항미사일, 뭐, 뭐 이지스함도 뭐 뒤집어지긴 했지만 그것도 비슷한 이지스함처럼 지금 구축함, 뭐, 뭐 최연함, 뭐 강간 이렇게 나온 거 있는데 강건함인지 뭔지. 근데 우리는 누가 그 배 안에 들어가서 조사를 했겠어요? 조사할 사람도 없고. 근데 이거 겉만 봐가지고서는 굉장히 두려움 떠는 사람들이 있고, 우리는 콧방귀 끼고 있다고요. 뭘 보고 그러냐면요, 그 들어가 봐서 그런 게 아니라 북한의 사랑 것도 있지만 북한이라는 걸 통찰력으로 보기 때문에 그래요. 종합적으로 보기 때문에 그래요. 여러분들 이게 무슨 얘기하냐면 내가 좀 비유 얘기, 얘기할게요. 제가 옛날에 내가 씨름 선수였어요. 축구 선수였고요. 근데 축구하는 것만 하나만 얘기할게요. 축구라는 게 발재간 막 있는 사람이 잘하는 것 같죠? 아니에요. 그건 다음 문제예요. 선수가 되려면 우선 체력이 보장돼야 돼요. 체력. 체력이 보장 안 되면은요, 이 한 경기 뛰는 게 한 사십, 사십 리 이 뛰는 그 올림픽 거리만큼 사십 킬로미터인가? 그 뛰는 만큼 거리예요. 그러니까 체력이 안 되면은요, 발자간이 아무리 잘 쳐서 좋아놓고도 헉헉하면 못, 못 따라간다는데요. 기본 체력이 있어야 돼요. 선수가 되려면 체력이 있어야 돼요. 여기 또 비교 유튜브에서 그 많이 나와요. 유에프씨 있죠? 종합격투기 선수하고 일반 깡패들하고 싸움을 시켜요. 이 깡패들도 얼마나 날고 뛰는 놈 있어요. 근데 다 조금만 있으면 헉헉 헉헉 한다고요. 이 유-, 기본 프로들은 뭐가 다른, 아마추어하고 프로가 다른 거는 기초 체력이 다른 거예요. 이 사람들은 하루에도 그냥 계속 이 다리, 이, 이, 이 체력 자체가 달라요. 저 사람이 아무리 날고 뛰는 기술이 있어도 좀 있으면 헉헉해서 못 한다는데요. 이 국가 국력, 군사력도 딱 그렇게 봐야 돼요. 그래서 북한의 체력을 얘기할게요. 보여줄게요. 우리 삐라 보내는 유일한 사진인데요. 이게 한반도 인공위성 사진입니다. 북한만 새까마죠? 다 밝죠? 중국, 뭐 지도로 보일 정도로 이렇게 빛으로 보여져요. 북한에 전기가 없다는 얘기예요. 국, 국력이라고 하게 되면 너무 큰 거네요. 모든 사, 이 구-, 산업이나 모든 면에서 이 전기라는 게 지금 현, 현대 시대에서는 기본의 기본 인프라예요. <laughs> 이 체력으로 보면 기본의 기본, 기본 정도가 아니라 기본의 기본이라는데요. 기본의 기본이 없는 나라가 여기서 뭘 만든다는 거예요.
아니 만들어 거 있지 않냐? 아니 여기 저 평양도 불 있어요, 불. 아, 다 안 버려. 아니 국가니까 그래도 국가네. 국가에서 막아주고 여기서 몇 개 만들 수는 있죠. 하고서는 원래 건강한 강한 나라들은 열병식 하지 않아요. 미국이 열병식 하는 거 봤어요? 한국도 열병식 안 하다가 윤석열이 때 어떻게 또 뭐 도깨비처럼 하더라고요. 그전에는 안 했어요. 팔십 년대, 구십 년대 들어가지고 안 해. 안, 왜 그거 비용 그렇지 않아도 튼튼한데 뭘 이렇게 자랑할 게 뭐예요? 하는 나라는 소련, 저, 저 러시아, 중국, 삼 세계 국가들에서는 바축 이러고, 아니 강하면 뭘 그렇게 흉내를 겠어요. 비용이나 들어가지. 근데 북한은 왜 자꾸 열병식 해가지고 뭐 하다가 그 열병식 하는 것도 내가 탱크, 탱크 있잖아요. 탱크. 탱크가 쫙 <laughs> 나오는데 그 한 대가 막 퍼져가지고 가스가 나오고 발동이 막 아야 그냥 한심해가지고 뭐 뒤를 뽑더라. 세상에 좋은 거 좋은 거 골라낸 탱크도 저렇게 연기가 나오고 엔진이 고장나가지고 뽑아낼 정도니 그 무력에 대한 거는요 한심하기 짝이 없는 거예요. 이 얘기가 내가 입이 아파가지고요. 저 탈북자 중에 유튜브 중에 아주 잘하는 분이 있습니다. 그래서 기자니까 또 이렇게 잘하고 김성대학까지 나오고 그 동아일보 주성하 기자가 있습니다. <laughs> 그분이요 북한군에 대한 그 또 탈북자 군인들이 뜬 걸 잘 얘기를 해요. 그 주성하 팁을 좀 많이 참고하세요. 거기에 들어가면은 북한 군사력 아무것도 아니라고. 기본에 기본이 안 돼 있다고요. 무슨 군인이, 아, 무기 떠납시다. 사람, 군인이라는 사람 자체가 먹어야 움직이잖아요. 인민군이 삼, 사십 퍼센트가 영양실조라니 기가 막힌 거 아니에요? 아니, 무슨 군대, 아니, 그래도 뭐 인민군 그 뭐 유튜브나 뭐 북한 보여주는 거 보면 막 벽돌을 까고 막 얕아 뭐 세 줄을 막 이렇게 해서 끄부리고, 아이, 무섭지 않냐. 아, 그럼 몇 명 그럴 수 있죠. 대부분은 굶어가지고. 그 대표적인 거는 내 사진, 뭐 유튜브에도 저, 흔한 사진이지만 그 인민군이 하나 물에 떠내려왔다가 벌써 이십 년 전 얘기예요. 하도 그놈 뭐 세뇌돼가지고 가족 생각해가지고서는 북한 도로 가기 싫어해가지고 북한에 본 인민군 보기고서는 우리 유엔사를 통해서 넘어가야 되니까 미군하고 우리 한국군하고서는 넘겨갈 때 키 차이가 머리 하나 차이가 애 같잖아요. 그게 대표적인 겁니다. 우선 북한 군사라는 게 체력 자체가 안 돼. 이 몸 자체, 무기는 떠나가지고요. 그 무기라는 거는 뭐야? 탱크는요, 네 개 하는 것보다는요, 최근에 이천이십오 년, 이십사 년도에 군인 출신이 그 분계선 넘은 친구가 있습니다. 그 친구 얘기 들어보면요, 내 이름 깜빡했는데요. 그 생생한 겁니다, 그분. 예, 그분이 내가 운전병이었는데요. 운전 교습으로 그냥 일 년씩 합니다. 수리까지 다 배워야 되니까. 자격증 달라면 그 운전 연습하는 거 일 년씩 걸려요. 근데 그 운전, 그러니까 군대, 그러니까 사민을 말할 것도 없죠. 제일 그래도 잘 돼 있다는 인민군 운전 교습소 하니까 목탄차 석 대가 있다는 거예요. 운전 교습하는 목탄차 석 대.
제일 잘 만든 군대인데, 모든 걸 털어서 만든 군대 운전병인데, 그러니까 무기 떠나가지고, 그러니까 몸, 군인 몸, 두 번째는 운송수단이 돼야 돼. 모든 건 움직이지 않으면 안 되잖아요. 무기가 전혀. 두 번째 운송 얘기하는 거예요. 그 자동차로 운송하는 게 기본인데 목탄차 석 대 있었대요. 그것도 한 대만 겨우 이 저 옥수수 대를 잡아냈고 뭐, 뭐 석탄 잡아냈고 뭐 나무 대 가지고 움직이는 거. 그래서 그거 졸업하고서는 군대 배치돼 가지고 운전병 갔대요. 근데 한 개 대대인가에 차가 일급 대인가 여섯 대가 있는데 다 멎어서 있고, 어, 열두 대인가 있었다고 그래. 한 개 대대인가 뭐 두 대가 겨우 뛰는데 나머지는 또 열두 대에 두 대가 겨우 뛴대. 그것도 북한은 다 이 지하에다가 이렇게 포차 같은 거 무슨 탱크 같은 거 다 지금 숨어 있다고요. 전쟁 때 하도 육이오 전쟁 때 하도 폭격 맞아가지고 제공권이 없으니까 너무 그 국가 때문에 다 지하에 냈거든요. 지하라는 게 습기가 차가지고서는 거기다 다 숨, 그, 그 뭐 말할 것도, 녹슬 것도 말할 것도 없는데 그 지하에 있는 그 진짜 전시에만 써야 될 그 세워놓은 자동차 들어가 보면은 부속품이 없으니까 거기 걸 다 떼온다는 거예요. 바퀴 떼다가 뭘 떼다가 뭘 떼다가. 그러니까 열두 대 중에서 두 대밖에 없, 그거 떼다가 맞춰서 겨우 움직인다는 거예요. 탱크 십 년 복맨 사람이 겨우 십 킬로미터 몰아봤다고 하잖아요. 십 킬로미터. 그러니까 나머지 또 탱크들은 기름 뽑아서 팔아먹고서는 거기다 물 잡아냈고 꼭대기에 기름 있으니까 검열할 때 있다는 것처럼. 그 탱크라는 게 녹이 쓴 뿐만 아니라 그 물 잡아냈으니 그 엔진 쓰겠어요? 부속 다 뜯어. 그러니까 완전히 북한은 완전히 망한 거예요. 인민군 자, 체력 자체는 굶어 있고 그 무기 운송이라는 게 이게 기본이 경제뿐만 아니라 군사도 움직여야 되거든요. 움직여야 되는데 움직이는 자동차가 목탄차화되고 있는 거 정말 비축해 놓은 것도 다 뜯어서 지금 배터리도 뜯어다가 그건 장교가 오히려 야야 그 배터리 가져오라고. 야 우리 집 전기 없어. 낡은 거 갖다 채워놨으면 전쟁이 일어나면 아예 못 움직일 거 아니에요. 이런 완전히 붕괴된 상황이라고. 완전히 붕괴된 상황. 거기에 몇 개 지금 만들어냈다는 걸 상상을 해보세요. 이 거짓말 안 하면 못 사는 나라라는데요. 예. 국민들한테 인민군이 다 그렇네. 야, 하이 웃긴 소리 하네. 다 속일 수는 없으니까 자꾸 이렇게 거짓말을 할 수밖에 없는 거예요. 그러니까 지금 열병식 나오는 거 뭘 가만 보면 내가 그 가짜다 진짜다. 여러분 한번 생각해보라. 이 기초 체력이 안 된 나라라고요. 거기에 뭐가 있다? 거기에 비한 남한의 군사력에 대한 거는 내가 다음 질문을 좀 얘기할게요. 여기 군사력이 얼마나 센가. 저도 예비역 장교지만요. 북한에서 대학 나오면 그래요. 예, 또 삐라 쓸기 위해서 내가 굉장히 연구합니다.
전문가 입장에서 볼 때 왜 북한은 한국의 핵잠수함 소식에 패닉에 빠질 수밖에 없나요?
정말 패닉인데요. 아, 그건 전 세계 패닉이에요. 나는요, 과학자로서 어, 좀 예비역 군관으로서 어떤 의미에서 핵 잠수함 이상 세계에서 최고의 무기는 없다고 보고 있어요. 왜 그럴까요? 그거는 나의 생각이 아니라 어, 전사가 보여져요. 역사적인 전쟁 역사가요. 뭐 가깝게는 일 차, 이 차 대전 때 독일이 이쪽 세계하고 싸우는데 좀 모질했다. 해군은요, 그럼요. 해군 쪽은 굉장히 약했다고 역사적으로. 그래가지고 독일 사람들이 워낙 머리가 타고난 사람들 아니에요. 예. 잠수함전을 했어요. 잠수함이라는 건 발견할 수 없거든요. 그래서 아주 혁신을 일으켰죠. 물론 막으면은 또 잠수함 퇴치하는 거래가지고 전 세계가 기울어지게 했는데 그 효과는 아직도 유효합니다. 지금 제일 무서운 게 공중에서 뭡니까? 스텔스기입니다. 보이지 않는 걸 어떻게 하겠어요? 그래서 비행기는 스텔스 무인화로 다 넘어가고 있거든요. 무인기도 스텔스로 넘어가는 거는 종래입니다. 보이지 않는 거 아니에요, 스텔스라는 말이. 배는요, 잠수함 이상 없죠. 제일 무섭습니다. 예. 특히나 이 스텔스 중에 공중보다도 이 잠수 물속에 있는 게 더 스텔스화 될 수 있, 되거든요. 이 공중에 뜬 거는 가까이는 소리로도 들려요. 눈에도 보인다고요. 아무리 스텔스 그래도요. 바다에 들어가면은요, 이게 참 어렵습니다. 근데 거기에 들어가 있는데 옛날에는 다 한계가 있었죠. 이 전기 배터리로 디젤 기관을 해가지고 꼭 한번 올라왔다가 충전하고 들어가야 되거든요. 근데 이 잠수함은 이론적으로 보면은요, 영원히 있을 수 있는 거예요. 그러니까 이거 어떡하겠어요. 거기다가 무장이 핵을 갖다가 딱 장진하고 어디도 돌아다니면 요만한 나라에도요, 요만한 나라에 핵 잠수함 가지고 있으면 그거 못 다칩니다. 이 짐승에서 코끼리가 제일 지상에서는 크잖아요. 고슴도치하고 붙어 싸움을 해보세요. 고슴도치가 그거 어떻게 할 수 없습니다. 딱 가시버치 있으면 아무리 코끼리 커도요, 짓밟으면 찔리는데 그 핵 잠수함이 그런 겁니다. 근데 그거를 그래서 미국도 사실은 함부로 주질 않았죠. 근데 미국도 지금 살다 살다 보니까 중국이 치고 올라오지, 미국도 지금 점점 점점 한국에서 좀 심해져 가고 있거든요. 힘이 딸리니까 또 그렇게 하고 트럼프는 또 마가라고 미국주의, 이기주의적인 사상 철학을 가진 사람이니까, 아이고 우리가 뭐 혼자 다 돈 들여서 그렇겠냐, 뭐 동맹국을 해가지고 좀 하자고 하니까 한국이 필요한 거예요. 중국을, 중국이 최대 적국인데 이 라인선 보게 되면은 일본 열도로 해가지고 한반도로 해가지고 대만으로 해가지고 이렇게 필리핀으로 해가지고 딱 포위가 되는데, 아유 대한민국이 괜찮거든요. 그래서 이번에 허락한 거거든요. 특히나 그 이해관계 있죠. 그냥 준 것도 아니에요. 지금 조선업이 미국은 다 망했거든요. 망했다고 하도 그 인건비가 싸가지고 다 안 돼가지고 지금 중국이 더 조선업 해가지고 함선 묻는 숫자가 더 넘, 넘어갔다 그러잖아요. 급한 게 지금 조선업이 한국이거든요. 그러니까 야, 너 좋고 나 좋고. 그러니까 한국도 눈치게 이재명이 그거는 잘한 것 같아요. 아, 내 꼴 보기 싫은 사람이죠. 그거 <laughs> 보고 있어요. 잘한 건 잘한 거죠. 제까닥 막 그저 핵 좀 허락 좀 해달라고 하니까 금관 뭐 잘해가지고 와이를 또 잘 냈더라고. 기분 좋게 해가지고서는 올려서 뒤통수 쳤긴 쳤더라고요. 허락을 받았거든요. 요거 지금 꼼수로 지금 도망치지 않게 딱 쥐긴 쥐어야 되는데 핵 잠수함만 되면은요, 북한은 그거 안 해도 아무것도 아닌 거고, 그거 안 해도 뭐 완전히 제압되는 거고, 어느 나라나 무서워요. 그거 가지고 있다는 자체는. 그런 걸 지금 허락받았다. 그 다음에 두 번째로, 이건 질문은 아니지만 무서운 걸 가지고 있어요. 핵무기보다도 사실은 더 무서운 게 무기라고 지금 한국이 가지고 있습니다. 핵은, 핵무기는 사실은 쓸 수 없어요. <laughs> 너무 엄청난 파괴력 때문에. 또 국제법적으로 한국은 허용할 수가 없어요. 북한이 아무리 그랬다 해도 우리가 원래 가져야 되는데 미국이 그랬거든요. 야, 핵우산 줄게. 그래도 우기면은 너 가질 수는 있지만 너 그럼 경제 다 끊어줘. 우리 글로벌 사회 아니에요? 글로벌 사회. 세계 무역하고 사는 사람. 또 핵우산이 있는데 그거 쓰고서는 차라리 그게 낫지. 일본도 그래서 그렇게 하고 있는 거 아니에요? 근데 그 허락을 안 하니까 그래도 전쟁이 일어나면 진짜 뭐 프랑스가 그래서 결국은 핵 만들었거든요. 핵우산 주갔다는데 드걸 대통령이 당신네 뉴욕에 떨어지면은 우리, 우리 프랑스 막아줄 수 있겠냐고 우기고 만들었거든요. 그러면서 자꾸 만들다가 나니까 아이 좀 그만하자. 내가 지금 몇 개 나라만 하고서는 지금 못하게 하는 거로 지금 됐는데, 한국도 그렇다고 해서 우길 수는 없지만 대신 뭘로 머리를 썼어요? 저, 이 지하 폭탄 있잖아요. 케이 오인가? 지금. 그, 그 벙커버스터 그, 그거를 만들었다는 게 대단한 거죠. 오 톤짜리를 올리, 올렸다는 게 오 톤이라는 게 중력 가속도로 하게 되면 지금 인류 멸망은요, 지금 공룡이 다 없어진 것은 운석 충돌에서 지금 맞습니다. 그 에너지랑 그 속도의 힘이라는 게 속도의 중량이 곱하기가 힘이거든요. 이 보통 속도 아니거든요. 그 중량을 올려놓고서는 그 중력 가속도를 그러면 그 핵폭탄처럼 돼버리거든요. 물론 핵처럼 이렇게 유해물질도 안 나와요. 방사능도 안 나오고 효력은 대단한 거예요. 그러니까 한국 사람들이 뭘 쓴 거예요. 여기 일본 사람들이 그랬다고요. 이 차 대전 때, 일 차 대전 때 막 군함 경쟁하니까 군함 만들지 말자. 협정을 맺었어. 그러니까 일본 사람이 머리 쓴 게 뭐예요? 항공모함이 거기 표시 안 낸 거예요. 그러니까 항공모함을 우리는 더 만들자. 그래서 미국과 전쟁할 때 항공모함 미국보다 더 있었어요. 왜 일본이 서양 이 아시아권들을 다 제압했냐면은 이미 일본은 항공모함이란 전투함, 전함 시대가 아니라 항공모함 시대로 넘어갔거든요. 근데 협정은 전함만 돼 있었거든요. 그러니까 제까닥 항공모함을 해가지고 싱가포르 몽땅 다 영국 다 제압했던 거라고요. 미국도 싸워서 처음에는 졌지 않았어요. 진주만 습격하는 게 항공모함으로 들어가가지고서 결국은 미국의 항공모함을 격침 못 시켰기 때문에 일본이 졌다고요. 그러니까 그것처럼 일본이 꼼수 쓴 거나 이렇게 이해하시면 아주 쉬운 거예요. 우리 한국 절대 떨지 마세요. 핵무기는 안 만들어도요, 우리 또 장사하고 살아야 되니까 미국이 해준다니까. 근데 그것도 완전히 못 믿어. 대신 이걸 만들지 않았어요? 지하로. 지금 미국이 한 것이 이번에 이란을 그렇게 해서 핵기지를 해가지고 오십 미터 뚫고 들어가는 걸 쐈거든요. 오십 미터에 더 아래에 있을 거니까 두 발을 쐈거든요. 그러니까 백 미터 밑에 있으니까. 한 번 쏘고 또 두 번 쏘고. 근데 우리는 그거보다 어, 더 센 십 톤까지도 지금 올릴 수 있는 그런 거니까 백 미터 이상 들어가면 그것도 두 번 이백, 백오십 미터가 들어가면 다 깨뜨리는 거죠. 다 깨뜨리는. 쓸 수 있는 핵무기를 만들었다는 거예요, 우리가. 그런 나라입니다, 우리나라. 우리 한국 사람들이 좀 무서워요. 하지 말라니까 이렇게 일본처럼 항공모함 쪽으로 돌린 거나 것처럼 그런 효과를 낸 거예요, 우리나라. 자신감 가지십시오.